오늘 온가족 예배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드린 일천 번째 예배를 기억하십니까? 할렐루야. 예. 솔로몬이 드린 일천 번째 예배가 주는 교훈이 뭐죠? 단 한 번의 예배를 드릴지라도 최선을 다해 드린 예배는 하나님을 감동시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신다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오늘 드려지는 이 온가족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을 감동시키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가족이란 단어를 생각만 해도 어, 참 사랑스럽고 애틋하고 그리고 일상, 일상생활 속에서 지쳐있는 우리들이 돌아갈 그 고향 같은 곳 아니겠습니까? 가족은 바로 가장 소중한 사람, 가장 가까운 사람, 그런 부모와 자식, 부부가 한 집안을 이루는 사람들이 모여서 기쁨을 나누고 슬픔을 나누고 그리고 서로를 격려하고 사랑하고 예의를 갖추고 질서를 지키는 아름다운 공동체입니다. 바로 그것이 가족입니다. 바로 여러분의 가족이 그런 줄 믿습니다. 그런 줄 믿습니다. 아닌 사람도 있는 것 같은데 각 집에서 접시 이렇게 위로 날아다니고 복싱하는 것은 아니죠? 아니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그런 가족을 만들면 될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본문을 읽어볼까요? 그럼 우리가 그런 가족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한번 믿음으로 고백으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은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아멘. 아무리 세상이 오염되고 험난하고 망해져 갈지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은 어떻다고요? 거기에 영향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가정 안에 있는 모든 문제도 하나님의 구원이 개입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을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씨앗을 심는 것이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씨앗을 심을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믿음입니다. 우리 가정에 믿음의 씨앗을 심어보자는 거죠. 믿음의 씨앗을 심는다는 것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씨앗을 심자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무엇을 믿어야 됩니까? 하나님의 무엇을 믿어야 되죠? 내가 생각하는 유익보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하나님이 행하신 그 일이 맞다라고 맡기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이렇게 쉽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하나님이 완전하시다고 믿는 것이다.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하나님이 완전하시다고 믿는 것이다.
이렇게 믿으면 우리 가족이 하나가 될 줄 믿습니다. 어째서 그러냐면 창세기 이십, 아, 창, 창세기 맞죠? 창세기 이십이 장에 보면 어, 모리아산에서 아브라함, 아브라함과 이삭의 모습을 한번 볼, 보겠습니다. 이십이 장 구 절에서 십 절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지금 모리아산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죠? 아빠가 아들의 목숨을 끊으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아빠가 아들의 삶을 송두리째 앗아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손해를 입히는 그 사건의 현장입니다, 여러분. 이것보다 큰 가정의 문제가 있을까요? 그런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삭이 저항을 합니까? 안 합니까? 전혀 안 해요. 오늘날 우리를 봤을 때 이게 가능합니까? 어, 대답이 쉽게 나오네요. 저희 딸, 딸만 보더라도 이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자기가 먹는 반찬 건드렸다가는 난리가 나요. 그리고 원하는 먹거리 안 사주면 그렇게 진상을 부릴 수 없어요. 자신에게 손해를 입힌다고 느끼면 아빠고 나발이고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사랑합니다. 여러분, 가끔 뉴스를 보면 패륜적인 범죄들을 우리가 좀 종종 접하지 않습니까? 작년 기사였던 것 같은데 중학교 남자아이가 아버지가 용돈을 안 줬다고 글쎄 아버지를 살해했습니다. 근데 그 아버지가 장애를 갖고 있으신 분인데 너무나도 안타까운 사연이죠. 이 외에도 부모 자식 간의 이익과 손해를 놓고 저지르는 범죄가 너무 많다는 겁니다. 왜 내 이익에 도움을 안 주냐? 왜 나에게 손해를 끼치냐? 이런 주제를, 이런 걸 가지고 문제가 생기더라는 거죠. 이런 문제는 지금도 우리 가정 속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어, 큰 일은 아니겠지만 소소한 이익과 손해라는 그 싸움으로, 명목으로 부모 자식 간의 다툼이 끊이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언제 그렇죠? 우리가 배가 고파서 치킨을 시켜 먹습니다. 근데 아무 생각 없이 누군가 닭다리를 그냥 먹, 먹어버리는 거죠. 그 야들야들한, 그 쫀득쫀득한 그 닭다리를 네가 왜 먹냐며! 그러면서 너 나가. 그러면 또 이제 가출하고 뭐 왜 당신은 성격이 그 모양이에요. 막 이혼, 이혼할 거예요, 말 거예요. 막 이런 일들이 쉬, 벌어질 수도 있다 없다? 아, 있으면 안 되죠. 예. 근데 여러분 보십시오. 아브라함과 이삭 이 둘의 모습을 보십시오. 놀랍지 않습니까? 생명을 잃는 그 손해의 자리에 그런 불화가 아무리 눈 씻고 찾아봐도 없다는 겁니다.
이삭아 잠깐이면 내 한 큐에 끝내줄게 하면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설득한다든가, 아브라함 씨 어디 한번 끝장 한번 볼까요 하면서 아빠를 위협한다든가 저항한다든가 이런 반항을 찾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이삭은 자신의 생명을 잃어야 하는 그 엄청난 손해 속에서 부당하다고 불합리하다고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저항 한번 하지도 않더라는 거예요. 어째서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단순히 가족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부자지간에 끊을 수 없는 의리 때문에? 아닙니다. 분명히 성경은 이 모습에 대해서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믿음의 행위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게 도대체 어떤 믿음일까요? 그렇다면 여기에 대해서 우리 박윤선 목사님은 이삭을 번제물로 바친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주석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한다면 그것 이상 좋은 것이 없고, 그것 이상 우리를 살려주는 것도 없고, 그것 이상 선한 것도 없고, 그것 이상 사랑도 없고, 그것 이상의 능력도 없고, 그것 이상의 지혜도 없는 줄 알아야 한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이런 믿음이 있다라고 한다면 아무런 저항을 하지 않는 이삭에게도 이런 믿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죠. 어찌 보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물로 드리는 이 현장은 부자지간의 소통으로 해결하기 힘든 그 사건의 현장이었지만 아브라함과 이삭 각자가 자신의 뜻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 뜻에 맡기고 믿음으로 마음을 모았더니 아무런 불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도 보십시오. 십자가 앞에 얼마나 고통스러우셨겠습니까? 자신의 뜻을 말씀하십니다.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근데 어떻게 하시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면서 자신의 뜻을 굴복하고 하나님 뜻에 맡겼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죠? 하나님과 우리 죄인이 막힌 담이 허물어지고 화목되는 역사가 나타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가정에 가족 구성원 각자가 이러한 믿음을 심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소통 불통의 그 현장이 소통이 되고 행복해져서 우리 가족이 하나가 되는 역사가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런 여러, 그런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의 삶 두 번째는 바로 이것입니다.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우리 가정에 소망의 씨앗을 심자. 예, 우리는 우리 가정 속에서 그럼 무엇을 소망해야 됩니까? 낙심과 절망의 현장에서 하나님이 반드시 이를 이루실 것이라는 것을 소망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왜 그렇죠? 우리가 왜 소망해야 됩니까? 소망할 수 있는 근본적인 근거가 뭐죠? 바로 우리가 아브라함의 약속을 이어받는 언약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당신을 소망하라고 적극적으로 요구하십니다. 한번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편 사십이 편 오 절입니다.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뿐만 아닙니다. 다윗이, 다윗도 자신 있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곧 나의 소망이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주 여호와여, 시작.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라. 여러분, 성경에 많은 수많은 인물들도요, 하나님을 소망하며 살았습니다. 모세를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이끌고 가는 그 과정이 얼마나 험난했습니까? 그 출발도 만만치 않았어요. 출발부터가 험난함이고 두려움이었어요. 왜 그렇죠? 애굽을 나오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뒤에서는 애굽의 병사들이 병마를 이끌고 자신들을 죽이려고 따라오지, 앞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망망대해 홍해가 펼쳐지고 있잖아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정화, 절망의 상황 속에서 모세가 한 게 무엇이죠? 소망을 제시했다라는 거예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아직 있지도 않은 일에 대해서 하나님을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 광야의 험난한 여정길에서 모세가 백성에게 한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소망을 제시하는 것이었어요. 모세뿐만이 아니죠. 가나안 열두 정탐꾼 중에 열 명은 온갖 부정적인 말들과 온 모든 백성들이 비난의 말들을 퍼붓지만 단 두 명은 무엇을 말했습니까? 그 땅을 취하다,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면서 소망을 제시하더라는 거죠. 예수님도 마찬가지죠. 모든 어, 사역 가운데 모든 믿음의 사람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믿기만 하라 하면서 끝까지 초지일관 소망을 제시하셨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소망을 제시해야 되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근데 사실 하나님을 소망하는 데 있어서 커다란 장애물이 하나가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뭘까요? 바로 오랜 기다림이라는 거예요. 기다림은 우리의 피를 말리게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남자분들께서 이제 자매님들과 이제 아니, 형제들과 자매들이 연애를 하게 되면 피 말리는 쪽이 어디겠습니까? 형제들이죠. 대답을 안 줘요. 그렇게 연애하면. 예, 이 yes야 no야 말 안 해요. 기다려보래요. 기도하래요. 그러면 기다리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여러분, 한국 사람들에게 가장 힘든 덕목 중에 하나가 기다림 아니겠습니까? 음식 시켰는데 도대체 나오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면 바로 컴플레인 들어가는 거죠. 빨리 언제 줄 거냐고. 그리고 우리가 가장 힘들 때가 언제죠? 기다리, 기다릴 때. 바로 우리가 가족의 구원을 놓고 기도할 때라던가, 아니면 우리 가족 구성원 중에 질병이 걸렸는데 그것이 회복되기를 기다리는 거죠. 기도해도 응답의 끝이 보이지 않을 때, 그것만큼 힘들고 답답한 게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럴지라도 하나님을 소망하는 우리의 태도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 시작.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멀리서 보고 환영하였다. 이게 무슨 말이죠? 내가 살아있을 동안에 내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을지라도 끝까지 하나님을 소망하는 그 태도를 포기하지 말아라. 이 뜻 아니겠습니까? 아직 되어지지 않은 일, 내 당대에 소망하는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하나님을 소망하는 우리의 의지가 꺾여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만 번 이상 응답받은 조지 뮬러 기억하십니까? 이거는 정말 이, 아, 대단한 일 아닙니까? 어떻게 오만 번씩이나 응답을 받아요? 근데 그가 생애를 다하기까지 응답받지 못한 한 가지 기도 제목이 있다라고 하죠. 그게 뭐예요? 친구를 위해, 친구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했다라는 거죠. 죽기 전까지 기도했지만 응답을 보지 못하고 주님의 부르심을 받고 천국에 갔습니다. 근데 그리고 나서 어떤 일이 벌어져요? 친구가 예수님을 영접하잖아요. 하나님을 소망하는 우리의 태도가 어떠해야 되는지 아시겠습니까? 가능성으로 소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끝이 안 보여도 소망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신다. 그 믿음 가지고 소망의 자리를 끝까지 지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가정에 가족 구성원 각자가 소망의 씨앗을 심으십시오. 그러면 근심의 현장이 기쁨이 되고 기다림이 응답이 돼서 우리 가족이 하나가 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세 번째, 우리 가정에 무엇을 심자고요? 사랑의 씨앗을 심자는 거예요. 따라서 해볼까요? 사랑의 씨앗을 심자. 사랑의 씨앗을 심는다는 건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갈라디아서 육 장 이 절과 오 절을 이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여기서 그 화면 띄워주세요. 그리스도의 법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뭐냐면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라는 것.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을 이어볼까요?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러니까 너희가 사랑의 씨앗을 심는다는 것은 무엇을 뜻하는 것이냐면 짐을 서로 지는 것과 그리고 자기의 짐을 지는 것. 이렇게 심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서 해볼게요. 내 짐을 지자. 내 가족의 짐을 지자. 예, 이것을 다시 한번 우리 가족 안에 적용해 본다면 이렇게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문장을 띄워주시겠어요? 사랑의 씨앗을 심는 것은 짐을 서로 지고 자기의 짐을 지는 것인데 이것은 바로 서로에게 책임을 지는 것이에요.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서로에게 책임을 지는 것. 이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가족, 저도 이제 가족과 함께 보낸 그 지난 날들을 회고해 보면 내가 부모님을 사랑하고 배우자를 사랑하고 자녀를 사랑한다는 것은 그들에게 나의 책임이 있는 것이라는 것을 매 순간 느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될까요? 첫 번째는 자기 짐에 대한 책임입니다. 기독교 심리, 심리학자이자 밀리언셀러인 헨리 클라우드가 쓴 크리스천 마음 코칭이라는 책에 책을 인용하자면 이렇게도 말할 수 있어요. 우리가 무엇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는가? 그 중에서 첫 번째, 자기 짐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는데 그것은 이렇게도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내 잘못이 아닌 고통에도 책임을 지자. 이 말뜻이, 말뜻을 이해하시겠습니까? 따라서 해볼게요. 내 잘못이 아닌 고통에도 책임을 지자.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해볼까요? 내 잘못이 아닌 고통에도 책임을 집시다. 무슨 말이냐면 가족 중에 내가 아닌 아빠에 의해서 혹은 엄마에 의해서 자녀에 의해서 발생한 그 고통이 내가 잘못해서 나타난 게 아니라서 좀 억울하겠지만 어쨌든 그 고통을 겪는 것은 누굽니까? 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고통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게 내 몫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지어야 할 바로 자기의 짐이라는 거예요. 내가 다른 사람의 행동을 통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무슨 로봇, 로봇가 아니잖아요. 내 말, 맘대로 상대방이 컨트롤 되는 거라면 그 사람은 인조인간입니다. 그 사람의 행동이 나에게 주는 피해를 다룰 책임은 바로 누구한테 있는 거예요? 나한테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만약 제가 길을 걷고 있는데 어떤 운전자가 부주의로 인해서 저를 친 거예요. 다리가 부러진 거죠. 걸을 수 있다 없다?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은 누구 잘못이죠? 제 잘못입니까? 다리가 튼튼하지 못해서 부러진 제 잘못이에요? 운전자의 잘못이잖아요. 근데 다시 걸을, 걷는 훈련, 이것은 누구의 책임이죠?
제 책임이죠. 내 다리니까. 아무도 나를 대신해서 대신 걸어줄 수 없는 것입니다. 물론 도움을 주, 남이 줄 수는 있겠지만 부러진 것은 내 다리고 운동을 시작해야 하는 것도 바로 누구예요? 나예요. 우리는 다른 사람으로부터 받은 상처에 대해서 스스로 책임을 지지 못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불평과 원망의 자리에 갇히게 돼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상처 때문에 내가 무기력하지, 무기력하게 되게, 무기력하게 돼요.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바로 이런 희생자적인 그 태도 때문에 상처로, 상처라는 늪의 고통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누구 때문에 힘드십니까? 누구 때문에 힘드니 얘들아? 아빠? 솔직히 말 괜찮아요. 예배 시간인데 말하면 어, 손해일지도 모르겠지만 예, 말하지 마세요. 그 사람이 지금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분명히 그 잘못은 그의 책임이고 내가 느끼는 것도 그의 잘못입니다. 하지만 그 사람 때문에 겪는 고통을 다루어야 하는 그 책임은 누구에게 있는 것이죠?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나한테 있다. 그리고 우리가 무엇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는 겁니까? 두 번째, 서로의 어, 짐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것이죠. 이렇게 먼저 우리가 우리 감정에 대해서, 우리가 받은 상처에 대해서 내가 책임을 질 줄 안다면 내 가족의, 다른, 나 아닌 다른 사람의 무거운 짐도 우리가 책임져 줄 수 있는 넉넉함과 여유로움이 생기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용서할 수 있고 이해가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이것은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시작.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선을 행할 때, 용서할 때, 사랑을 실천할 때 그것은 분명히 힘든 것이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고요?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사랑을 실천하는 데 있어서 우리 주님이 주신 팁이에요. 이렇게 하면 된다. 예수님께서 이 말을 그냥 이론적으로 하셨을까요? 아니에요. 직접 걸으셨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힘들 때마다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건 뭐냐면 사랑을 실천하는데 너무 힘든 거죠. 그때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봐야 됩니다. 그분이 왜 저기에 매달려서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셨죠? 나 때문에. 거기서 오래 참으셨지 않으셨습니까? 얼마나 힘드셨겠습니까? 그것을 묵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먼저 걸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따라 걷는 그 걸음은 결코 외로운 걸음이 아닌 줄 믿습니다. 여러분 각자가 여러분 가정에 사랑의 씨앗을 심을 때 상처의 현장이 회복이 되고 용서와 사랑이 넘쳐나는 천국이 돼서 우리 가족이 하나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정리해 볼게요.
우리가 믿음, 소망, 사랑의 씨앗을 심어야 되는데 믿음의 씨앗을 심는다는 것은 한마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뜻에, 하나님의 완전한 교훈에 우리의 뜻을 맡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소망의 씨앗을 심는 것은 뭐죠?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실 것이기 때문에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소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의 씨앗을 심는다는 것은 내 짐을 지고 내 가족의 짐을 지고 그 책임을 감당하는 것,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따라가는 것, 그것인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점점 핵가족화 되면서 일 인 가구가 증가하고 있고, 그리고 개인주의적인 경향성이 하늘을 찌르고 있고 일중심적인 사회가 있다 보니까 가족이 함께할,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을 많이 뺏기게 됩니다. 그래서 가족 해체라든가 가족 붕괴라는 말까지 나오는 요즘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절대로 그 존재가 위협받지 않을 것이라고 믿었던 그 가족 제도가 지금 흔들리고 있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바로 우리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경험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 가정의 믿음의 씨앗과 소망의 씨앗과 그리고 사랑의 씨앗을 심음으로써 하나님을 경외할 때 모든 세상의 공격들로부터 능히 이겨내는 하나님 나라의 가정이 될 줄 믿습니다. 노아의 가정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써 그 하나님의 보호와 구원의 축복이 임했던 것처럼 오늘 온 가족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게 그런 은혜가 온전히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여러분, 이렇게 가족이 모여서 예배하기도 쉽지 않은데 서로를 축복하면서 격려하면서 위로하면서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